빨리 디림 가야겠다. 디림 가서 먹이 사, 아, 그, 먹이랜다. 식량 사야 돼, 식량. 아, 이렇게 가야겠다. 잠깐만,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세 시간 반 정도를 했는데, 세 시간 반이면 몇 분이지? 이백십 분. 그 여기까지 할까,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오우씨. 그럼 오늘은 일단 아니다, 더 해야 되는구나. 시간이, 끝에 시간이 좀 남네요. 자, 한 네 시, 한 삼십 분 정도 더 하면 될 듯? 제 시간 계산이 맞다면 삼십 분 정도만 더 하면 될 듯? 그 잘라, 그 잘라서 올리는 게 있어가지고 잠시만요. 계산기만 좀 두들겨 볼게요. 내가 이거를 여기다 놓고, 아, 내가 왜 이십육 분으로 해놨지? 그러면 세 시간 오십사 분, 한 이십 분 정도 더 하면 되겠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저녁, 아, 저녁 먹어, 이거 끝나고 저녁 먹으면 되겠다. 아, 근데 뭐 하지? 남은 이십 분 동안? 이게 또 얘네랑 싸울 수가 없어요, 진짜. 얘네가 지금 누, 만약에 우훈성을 내가 혼자 친다고 치자. 씨, Back for me? 잠깐만. 뭐야? 삼십오 명? 미쳤나? 제정신이야? 자, 여기서 쭉 서. 그리고 에프 이, 에프 삼. 얘네 제정신이 아닌 게 분명해. 아무리 기병이라지만, 씨, 이게 미친, 미친 건 아니네. 아, 진짜 얘네 이길 수도 있겠는데? 어씨, 나 조금 살아야겠다. 어, 뭐야? 우리의 원군이 도착했다고? 뭐야 이거? 아, 우리의 원군이 도착했다며. 아, 쟤네 기병 레벨 높은 거였나 보다. 아, 아, 우리 다 죽었는데? 아, 내가 왜 거기 왜 들어갔지? 아, 우리 다 죽었어. 쟤네 졸라 빠르다. 하, 정복해야겠다. 아, 아, 씨부레. <laughs> 아, 하를루스 왕 찾아가서 나 놔달라 그래야겠다.
어, 잠깐만요. 형님. 아, <laughs> 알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프라벤 근교에 있다고? 아, 제가 한 명으로 왔다 갔다 하면은 그 처맞거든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좀 그래도 애들, 아, 씨, 진짜 몇 명인지 못 봤는데. 튀어. 아, 우리 부대 사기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지금. 와. 헐. <laughs> 아, 그 찬란했던 영광을 내가 그냥 다 엎어버렸구나. 자, 일로 와봐. 일로 와봐봐. 아니다. 됐다. 니네도 먹고 살아야지. 프라벤에 계시죠, 국왕님? 제 명을 거두어 주세요. 안 계시네? 저 여기서 안 할래요. 저기 진짜 그 뭐 같아요. 어디 계세요? What the fuck? 몰라 너? 에? 아, 레메자랑 할인코스 사이에 있다고? 에휴, 진짜 내 사기도 떨어졌어. 하... 아닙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솔직히 진짜 텐션 졸라 떨어진다 진짜. 나도 줘. 열세 명. 네 매자까지 가봅시다. 그러면 다섯 명? 아, 근데 지금 애들을 아!
My men would like a word with you about your personal belongings.
됐어. 뭐야, 왜 백이십육 명이야? 그럼 우리 여기 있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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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네 보고 싸우라 그래. 쟤네 보고 싸우라 그래. 우린 경험치 얻어먹자. 쟤네 누구 부대인데? 그냥 내가 봐서 보고 오기만 할까? 니네 여기 있어? 씨, 얘네 고참, 뭐 백이야 고참 보병이라고? 뭐가 있는 거야 도대체? 야, 기병한테 다 죽는데? 니네 우리랑 동맹이야? 니네 백이어 애들만 있다? 뭐야? 브라카 백작? 너 뭐하는 애냐? 처음 들어본다. 너 백이어 사람이야? 여긴 동맹 개념이 없어가지고 그냥 안 싸우면 동맹 아니야? 일단 그냥 꼽사리 좀 낄게요. 그래도 일 킬. 일 킬은 해야지. 이겼다. 이겼다. <laughs> 이겼다. 아, 인데? 아, 브라카 백작이 여기 또 있었구나.
한 명 더 있지 않았어요? 아닌가? 아, 돈 없다 이제. 조졌다리. 왕씨, 왕씨, 자네가 제정신이라면 지금 여기 우리 포위당하고 있대잖아요. 뭐 하세요? 누구한테 포위당하고 있는데? 그건 알고 튀... 포위당하고 있다며. 아니잖아. 이런 씨. 아, 잠깐 잠깐 쉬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쉬고, 나 이거 무투에 가야 되거든요. 젠장. 아, 젤칼라 레이바딘 할마르. 젤칼라 레이바딘 할마르? 레이바딘이면 여긴. 하... 우리는 케르진트랑 로독이랑 전쟁 중이네. 근데 내가 레이바드를 가게, 그러니까 레이바딘을 가게 되면 이쪽이랑 너무 붙어 있어. 근데 지금 돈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야 돼요. 젤칼라는 못 가잖아 어차피. 제발 제발. 근데 여긴 과연 뭘로 싸우지? 나이스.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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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진짜 까불지 않고, 까불지 않고 할게요 선생님. 까불지 않을게요. 까불지 않을게요 선생님. 오, 됐다. 우후. 어, 뭐야, 하나 더 있네. 어우, 좋아요. 어우, 여기서 이거 하고 딱 끄면 되겠다. 그죠? 일곱 명 두 개 줘.
일단 좀 몇 명 죽여놔야 돼. 아, 됐다. 어, 졸라 위험했네. 한 개조 네 개? 왜 나만 혼자 보병이냐고. 니네 왜 다 기병이야. 근데 할, 더 할만하지 이러면. 구석에 박혀 빨리. 자, 지금 먼저 킬해야 될 애는 노란색이에요. 왜 와? 아이씨. 비켜. 비켜 너도. 그치. 아주 그냥. 후! 세 개조. 팔 강이에요, 팔 강. 이런 씨. 좋았어. 됐어. 아주 좋은 자세야. 와우! 편하게 상황 가세요. 자, 나 궁병만 안 주면 돼. 자, 활만 안 주면 돼. 도끼 줬네? 저 정도면 뚫었는데? 아, 말도 안 돼. 하, 큰일 났다. 어떡하지? 나 이백구십사 원 있어, 지금. 나 이 정도면 상단을 약탈해야 돼. 진짜 상단 약, 상단을 약탈하고 우리 싸우고 있는 데가 어디지? 케르지트지. 혹시 니네 케르지트랑 싸우고 있니? 아, 벨기에랑 전쟁 중이네. 아씨. 어떡하지?
수노? 오, 우리 도시다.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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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거 진짜 저걸 찐막으로 해야겠다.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다 비켜. 살짝 조진 거 같은데. 조졌다, 씨. 여기서 어떻게든 얻어야 돼. 파이어! 뭐야, 또 있어? 아! 다 비켜. 제발, 제발. 삼십이 강이죠? 야야야야야야야. 오. 와, 조질 뻔했다. 진짜 조질 뻔했다. 와. 멀리서 일단 지켜볼게요. 다굴로 이기겠지, 이 정도면? 됐어. 아. 뭐야, 이거. 십육 개조. 아! 조졌다, 씨. 니네들이 싸워! 타겟팅 바뀌었다, 타겟팅 바뀌었다, 타겟팅 바뀌었다. 가자. 저기서 싸운 애들 지켜보고 있다가 한 방에 다 모으면 돼요.
아유. 아, 이러면 난리 났다. 어떡하지? 그렇지. 팔 강이죠? 빨리 싸워, 빨리 싸워, 빨리 싸워. 니들 중에 한 명만 죽어봐, 빨리. 빠르게 한 명 죽으면 돼. 아니, 그냥 둘 다 죽어. 됐어. 어. 후후. 몇 강이죠, 그러면? 팔 강이었으니까 사 강. 됐다. 빨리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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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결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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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승. 아, 없다. 이제 돈 걸거 없다. 자, 올인했거든요. 도끼 대 도끼. 그래, 동등하게 해야 된다고. 동... 그렇지! 와, 오랜만에 우승했다. 와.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힘들었는데, 와, 진짜, 진짜 머리 아파요, 지금. 와, 진짜 머리 아프다. 뭐, <laughs> 일단 이렇게 오늘 해봤는데, 사실 지난 세이브 파일이 날아갈 줄을 몰랐어요. 날아간 줄도 몰랐고, 진짜 며칠 만에 확인한 거잖아요? 한 거의 일주일 만에 확인했는데 세이브 파일 날아간 줄 몰랐고, 다시 시작을 했는데, 와, 빡세네요. 진짜 빡세요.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마운트 앤 블레이드 워밴드였습니다. 다음 화는 다음에는 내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그건 내일, 아마 내일 하거나 내일 모레 할 것 같아요. 네, 그럼 어, 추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